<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네, 오늘은 주식 Study 2025년 12월 8일날 나온 기준봉 종목들 슈어소프트테크, SPC 시스템, 그 다음에 현대약품. 나도 탈모인데 현대약품 한번 대박 내보자. 네, 요런 <laughs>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만 하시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현대약품인데요. 현대약품은 사실은 12월 5일 금요일날, 예, 그 지금 화살표 보시면 이제 다 나왔죠. 예, 화살표 보시면 다 나왔고, 코스모 파마슈티컬스 남성 탈모 치료제 신약 임상 3상 성공 소식송 동일 주성분 활용 여드름 치료제 월례비 판권 확보 사실 지속 부각 등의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 이게 사실은 현대약품하고 뭐 엄청난 뭐가 있느냐 그런 것 같지는 않지만 <laughs> 일단 상한가를 가고 있기 때문에 탈모 어떻게 좀 잘 좀 해보자 <laughs> 이런 말씀 드리고요. 일단은 여기, 예, 언제죠? 7월 17일 날 나왔던 25.36%짜리 장대 양봉의 요 구간이죠. 요렇게 이 몸통 구간에서 주가가 놀다가 지금 빵 터졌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좋은 흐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종가상으로 보면은 최고가고 지금 시간에 70만 주, 그 다음에 시장 3시 반에는 170만 주가 잔고로 쌓여있기 때문에 내일 정도까지 상승을 한 번 더, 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예, 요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아침 시초가에 사고 그 다음에 막 뜀박질 할 때 또 한 번 더 사가지고 한 20만 원어치 사서 지금 8% 정도 수익 중이다. <laughs> 꼴랑 8% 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뭐 인생이라는 게 다 그렇죠. 예. 그렇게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큐렉소라는 종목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얘는 제가 이제 매매를 잘못을 했죠. 예, 더 갈 줄 알고 이제 매수했다가 이제 박살이 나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마이너스 10% 하고 있습니다. 근데 크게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13,880원부터 10,210원 사이에 주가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단기적으로 5일선하고 21선 사이에 이격이 이제 크게 벌어졌기 때문에 이 이격 맞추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가를 이제 점점 낮추고 있어서 요렇게 하락 추세를 하고 있지만, 요즘 로봇 좋다는데 얘도 의료 로봇 관련된 종목이니까 좀 언젠간 모멘텀 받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인드로 <laughs> 아씨, 어이가 없죠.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뭐 떨어지면은 뭐 이제 결국에 이제 물타기를 해서 이제 빠져나와야 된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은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12,500원, 12,200원 뭐 요런 자리들 이제 오게 되면 요때 이제 살 건지 팔 건지 이제 적당하게 이제 생각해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제가 하는 어떤 그 포지션으로 본다 그러면 이렇게 요렇게 해서 12,300원, 뭐 11,700원 요런 자리 오면은 그때 좀 매수를 좀 적극적으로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우연치 않게 이 종목이 생각보다 비중, 하긴 뭐 20만원, 30만원 매매하는데 비중 얘기하는 것도 어이가 없네요. 예. 어쨌든 큐렉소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 그다음에 이렌시스를 매매하고 있습니다. 이렌시스는 이날 12월 3일날 기준봉으로 이제 나왔고요. 영상은 안 올려드렸지만 잘 버텼습니다. 이틀 동안 잘 버텼고, 결국엔 여기 저점 깨지 않는 선에서 됐고, 오늘 이제 급상승하면서 일부 수익 실현을 한 상황이고요. 지금은 뭐 한 0. 몇 프로 정도 수익 중이기는 한데 더 갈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도 나름 2차전지 뭐 로봇 뭐 이런 거랑 좀 관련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000원 정도까지 한번 뛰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먼저 하고 있는데 실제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앱코입니다. 앱코는 12월 1일 날 나온 기준봉이었는데요. 요렇게 볼 수 있죠. 1260원에서 955원 사이에 있고, 여기 옆에 기준봉이라고 지금 화살표 쳐져 있는 1154원을 돌파하면서 나온 흐름입니다. 얘가 배당을 지금 17.5% 주당 준다는 얘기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얘가 아마 케데헌의 단청 키보드를 납품하고 있나 본데 지금 국립박물관에서 뭐 대박이 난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잘 가고 있고, 저도 조금 수익 중입니다. 많은 물량을 제가 지금 뭐 아직도 공부하는 중이어가지고 많은 물량을 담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1260원 이런 자리에서 조금 매수해가지고 한 3% 정도 수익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D테크인데 얘도 이제 기준봉 두 개가 합쳐진 흐름이죠. 뭐 오늘 조금 올라가지고 뭐 0.17% 마이너스 중인데요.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바로 올라갈런지, 여기 지금 61선하고 21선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흘렀다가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제약바이오 비중이 높아서 전체 계좌로 봤을 때는 반도체나 로봇 쪽을 조금 담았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오늘은 SP 시스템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오늘 이제 그 화살표가 이제 전체가 다 나온 거죠. 요 분홍색, 빨간색, 검정색에 보라색까지 다 나온 건데요. 요렇게 보게 되면 지금 기준봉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화살표 나온 종가를 치면은 1980원, 예, 거기 위에서 시작해서 지금 돌파해 있는 상황이고, 이쪽 라인 쪽에, 예, 옛날 쪽에 있는 나온 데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13,720원 자리를 돌파, 그 장중에는 돌파했었지만 종가로는 돌파를 못했고, 13,100원짜리, 13,100원짜리를 얘가 이제 어떻게 했는지를 좀 보게 되면 13,100원짜리가 요 자리인데요. 여기 지금 13,250원 올라갔다가 요 자리 지지해주고 지금 요런 상황이어서 나쁘지 않은 형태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30분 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N자로도 나갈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지금 현재는 보고 있고, 내일 매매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나쁘지 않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오는 이유는 이제 미 정부에서 로봇 산업 육성한다 그래가지고 뭐 현대차 그룹, 로봇, 수소에너지, TF 신설, 지금 로봇이 뭐 거기 난리니까요. 예. 그래서 로봇주가 가면서 <laughs> 제약바이오가 좀 쉬는 게 마음이 좀 많이 아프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슈어소프트인데요. 얘는 테슬라 로보택시 앱스토어 등록 및 현대차 포티두탑 일반도로 자율주행 영상 공개 소식 등의 자율주행차 테마로 올라왔는데요. 그 전에 보시면 그 전에 이미 기준봉 표시해 놨고 한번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형태여서 아마 30분 봉에 20을 이렇게 N자로, 예, 돌리는 형태가 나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가장 빨리 나왔던 데가 59,060원인데 제가 이거 12월 4일에도 아마 차트를 봤던 걸로 저는 이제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는데 관심 종목으로는 또 뽑아놓는 걸 잊어버려 가지고, 예, 못 봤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뭔가 영향을 줄 수 있는 자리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6,770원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해서 지금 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오늘 상한가는 못 들어갔고요. 6,770원 자리를 어떤 식으로 했는지 좀 보게 되면 지금 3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예, 3분봉으로. 아, 얘는 또 프리마켓이 있네요. 아, 제가 이제 프리마켓 종목들이 별로 안 좋아요. 일단 프리마켓 종목을 매수를 하게 되면 이게 출근 시간이 1시간이나 <laughs> 앞당겨지는 거기 때문에 예, 좀 그렇더라고요. 6,770원 자리를 N자로 예, 돌파를 했나요? 시간에가 없죠. 프리마켓이 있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되게 되면 조금 조정하는 것까지 기다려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요. 뭐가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은 외국인 기관 수급이 어떻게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차트상으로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좀 들어갈 볼만 하다. 예. 예, 여기서 이렇게 N자로 이제 뻗어 나간 거죠. 이 12월 8일 아침 이게 8시에 이렇게 뽑아내버리고 여기 중간 가격을 딱 지지하고 돌파할 때 매수를 하면 딱인데, 그래서 슈어소프트는 안 할 것 같기도 하네요. 예. 근데 나쁘지 않은 흐름입니다. 일단 근데 이제 121선, 이제 61선하고 241선하고 골든크로스가 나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역배열 구간인 거죠. 한마디로 역배열 구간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자연스럽게 조정이 나와서 요거 요렇게 좀 한번 꼬아주는 형태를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시장이 매우 강하니까요. 일단은 내려오면 요 양봉의 중간 가격인 뭐 6,280원 정도 여기까지 혹시라도 내일 내려오거나 혹은 30분 봉상에서 뭔가 매수 타이밍이 보이면 한번 좀 들어갈 볼만 하지 않을까. 이런 자리 되게 6,410원 자리랑 조금 빨리 매수한다고 하면 요런 자리죠. 6,650원. 더 빨리 매수한다면 여긴데 여기 이제 프리마켓 시장에서 한 거라. 그리고 요 자리, 그 다음에 중간 가격 라인, 그 다음에 이제 상승 시작했던 자리, 요런 자리들 이게 다 매수 자리가 될 수 있는데 이거 내려와야지 가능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쫓아가는 매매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SBC 시스템, 슈어소프트테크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즘 시장이 쉬운 듯 어려운 듯 어렵습니다. 해외 한번 볼까요? 나스닥은 뭐 그대로고요.
코스닥 지금 좋거든요. 코스닥 요렇게 하고 이렇게 탁 나가면 지금 짱인데, 이거 딱 나가는 걸 2차전지랑 바이오랑 해줘야 되거든요. 왜냐면 얘네 두 개가 그 코스닥 시가총액이 높기 때문에 요렇게 딱 해주면 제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 종목도 잘 갈 수 있는데 그거 한번 <laughs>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찌남K였습니다.